여기. 야, 없다, 없다. 야, 우리 도현이 따라서 가자, 거기. 그 경기장에 한 명 들어갔어.
오케이.
응? 도현이가 잡았다. 저 경기장 먹자.
오케이.
아빠 여기 있어.
어, 왔다, 왔다! 아, 씨발! 정문!
2층에도 있어서.
두 마리야, 그러면.
2층 죽여갖고. 정문에도 있어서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어, 다 킬.
아이고.
너 만약에 스테레오로 바꾸잖아? 그러면은 볼륨 확 올라가.
발견.
뭐야.
아파트 있는데. 아파트 또는 주유소.
오케이. 차 끌고 가.
아파트 하나, 주유소 하나. 뭔데? 기절.
어, 오케이. 다운 시켰다.
주유소에도 하나 더 있었어요.
주유소가 어디지? 아, 거기?
어, 뭐야, 뭐야, 뭐야.
쟤 살리러 간다.
죽였어.
두 명 거기 아파트로 들어갔어요.
어, 오케이.
기절.
야, 붙어야 되는데, 이거?
네, 붙어야 돼요, 이거. 잡아야 돼. 주유소 기절이고 아파트 쪽 넘어가네. 아직 안 넘어왔어요, 다시.
잘 모르겠어.
아파트로 들어갔다.
이거? 요거 파핑!
들어갔어요, 지금. 살리고 있는 것 같아.
아, 나 이거 내려가는데 좀 걸리는데?
붙습니다.
자기장도 왔네.
이거 네, 잡고 가죠, 이거.
빨리 정리하고 얘네 먹고 가야 돼, 우리.
나왔다. 하나 더. 하나, 반대쪽에 있다.
나도 붙는다. 또 까?
멈추면 쏘자. 아, 오른쪽 돈다. 뛴다. 쏘자. 한 대. 두 대. 세 대. 오케이.
한 명 죽었고, 한 명 또 있어.
나 안 보이는데?
한 명 오른쪽 그 언덕 쪽에 있어. 언덕 쪽에 25방향 똑같아.
아.
기절.
나이스. 나이스. 오케이. 하나 더, 하나 더 가라.
N방향 창고 안에도 있어요. 창고 일로 붙는다. 기절.
바로 기절시켜.
킬. 먹자, 저거.
아, 먹자, 먹자.
끝, 끝.
끝, 끝, 끝.
씨발.
아, 하나밖에 못 잡았어.
나도 하나밖에 못.
부당 줄게. 여기, 여기.
쟤네 보인다.
오케이.
나무 뒤에 있어?
한 명 오른쪽으로도 돌았다.
어, 애답이네.
한 명
바위 뒤에 있다, 바위 뒤에. N방향 바위 뒤에요.
가까이 있는 거? 보인다, 보인다.
확인.
한 명 기절.
한
하나 더.
명 바위 말고 바위 왼쪽에 있었어.
아, 또 바위 말고 바위 왼쪽에 지금 올라가서 바위 쪽으로.
쟤네 오른쪽으로 돈 것 같아.
아, 씨발. 두 명 다 있어.
형, 고춧가루.
아, 미친다.
돈다, 돈다.
나 죽었어?
어허.
형 살아있어.
아니, 형 지금 졸라, <laughs> 진짜 장애인처럼
아니, 너 살아있어.
아니.
걸어다니고 있어.
근데 아, 진짜 똥게임이다, 진짜 이거.
형 3명 남았어요.
아.
아, 형 반대쪽 언덕에 있다. 반대쪽 언덕.
S 방향?
175, 175. 나무. 기어다니고 있어, 끝에. 가까이 붙을게요, 이거.
Why would you fucking up there?
멀리.
뛰어온다.
노인이 형 도로로 가면은,
아, 집으로 들어갔어, 집으로 들어갔어. 그 집에 들어가 있어, 앞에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승찬이 형 뒤지네.
아, 뭐야.
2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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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 같은데, 그러면?
아빠 뺏어가라 그랬잖아.
나 안 들어가. 나 안 들어가죠?
연막 안에 있다, 형.
클라이언트 버전 mismatch라고 뜬대.
아빠 뺏어가라니까. 아, 두 명 내려간다.
내려간다.
한 대.
아, 어이가 없네, 진짜.
오른쪽으로 내려갔다, 쟤네. 아, 쟤네 자리 존나 좋은데?
빨리 가, 자리 잡기 전에 걔들이.
아니, 그 집 안에도 있어, 한 명.
아, 그러면 그냥, 오른쪽으로는 쭉 내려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돌아서?
어,
좀 도로 건너야 되냐? 빨리 가. 스모크 깔고 와.
스모크가 없어.
됐어.
형, 아, 차라리 집으로 붙을래요?
근데 우리 여기 이거 트럭만 가도 자기장 안 아니야?
바뀐 것 같은데? 어?
야, 그거 먹어야 돼.
하나 더 내려간다. 저기 앞에 트럭 있거든요?
아, 에임.
어, nice.
기절, 한 명 기절.
Nice.
죽었어. 마지막 집에 있는 애.
나이스.
진짜 마지막 집인가?
내가 트럭 쪽 있을게.
폭이나 까볼게요.
내 쪽에 까는 거 아니야? 내 쪽에서 터지는데?
어, 나왔다, 나왔다. 나무 쪽.
아이.
아쉽네, 1등하기. 이거 완전 스쿼드 아니야, 이거?
아이, 어떻게 된 거야? 이거, 게임 integrity 해놨어? 아, 아니네. 지금 업데이트 해야 되네, 우리.
이거 스쿼드였는데?
아, 이거, 리얼.